무슨 일이 있으신가요?
이런 개귀의 비루를 털어먹을 인간 같으니
어디 아프신가 해서.
까치 배바닥 같은 실속 없는 인간 같으니
설마
제길 난장 맞을 인간.
멀리서 그냥 가버린 건가?
내가 그이한테 질문을 던지면 더 이상 아니지. 옳고 그름은 따져야 하지 않겠어. 정확히 8시부터 2시간
한 번도 자리 뜨지 않고
나타나지 않은 건 당신이면서
공금 시간까지 기다렸습니다.
사내답게 미안하다 사과를 하면 될 것이지. 뻔뻔해도 너무너무너무 뻔뻔합니다.
사실대로 말하셔도 됩니다.
공금 시간? 아시타 서림 앞에 연희 전문 학교가 둘인가 보죠?
연희 전문? <laughs> 언제적 이야기 하시는지 조선시대에 있을 법한 말씀을 하시네요.
<laughs> 그럼 조선에 산 사람이 조선에 있을 법한 이야기를 하지. 도대체 어느 시대의 이야기를 해야 할 겁니까?
뭐? 조선에 산다고? 그럼 저는 고조선에 삽니다. 고조됐습니까?
고조선? 이 사람 정말 같은 날 같은 장소에 있었다면 내가 당신을 보지 못했을 리가.
같은 날 보지 못했을 리가 그러니 말을 지어내지 마시고 시원하게 사과를 하십시오.
사람답게 그냥 사과를. 요지를 벗어나는 말로 논점을 흐리려는 걸 보니 선생은 애초부터 날 만날 생각이 없었나 봅니다.
제 말이 그겁니다.
만만한
일을 찾았다고 생각해
만남을 제안했는데 그건 제 맘이 너무너무너무 아깝습니다.
더 이상 마음 상하기 싫으니 이번 일은
없던 일로 합시다.